뭔 소리지?
밖에 누가 싸우나 본데?
아니, 남의 집 앞에서 너무 시끄럽게 하는 거 아니야?
아이, 됐어. 신경 쓰지 마.
잠깐만. 이거 우리 엄마 목소리인데?
이거 우리 아빠 목소리인데?
나 사업가요, 나.
엄마!
봐봐요, 우리 딸 집이잖아요.
아빠.
봐요, 우리 아들 집이잖아요.
그렇게 해서 둘이 지금 같이 살고 있다는 거야?
응.
네.
아유, 제가 그런지도 모르고 아유, 신뢰를 범했네요.
아유, 저도 무례하게 행동해서 죄송했습니다.
아니, 그럼 사돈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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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돈이라면 주책이야. <laughs> 아니, 그 저녁 드셨어요?
아니요, 아직 안 먹었습니다.
아, 그러면 뭐 같이 이렇게 해서 뭐라도 드시죠. 제가 음식 금방 해드릴게요.
아유, 좋죠.
아, 그럼 혹시 뭐 좋아하는 음식 있으세요?
저 뭐 다 잘 먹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그러면 김치찌개 어떠세요? 제가 기가 막히게 잘 끓이는데.
김치찌개는 제가 어제 먹어가지고.
아, 제육볶음 어떠세요? 제가 금방 해드릴게요.
그건 오늘 아침에 먹어가지고.
그러면 고등어구이 해드릴까요?
제가 비린 건 잘 못 먹었어요.
아빠 왜 그러세요? 그냥 아무거나 드세요.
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아무거나 먹을게. <laughs> 제가 미역 알러지가.
그럼 미역국을 제가.
그래. 배달이 편하고 좋죠. 금방 준비하겠습니다. <laughs> 뭐, 떡볶이 시켰어?
응.
왜? 아버님이 좋아하셔?
아니?
그럼 왜 시킨 거야?
너가 좋아하잖아.
아, 뭐래. 아, 그렇다고 떡볶이를 왜 시키냐.
뭐야, 뭐야? 둘이 뭐야? 아니, 누가 보면 밑에서 둘이 손잡고 있는 줄 알겠다.
아, <coughs> 엄마, 빨리 밥 먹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아유, 배부르다. <laughs> 아유, 이제 뭐 다 먹었으니까 집에 가야겠다. <laughs>
아, 벌써 가시게요? 좀 더 이따 가셔도 되는데.
그래? 그럼 아예 그냥 자고 갈까?
아, 무슨 소리야. 뭘 자고 가.
아, 어머님, 네, 주무시고 가세요.
아, 그래?
네.
아유, 우리 민서방이 자고 가라고 하면 자고 가야지.
아, 그럼 아버님도 주무시고 가세요. <laughs>
그럴까? <laughs> 좋지? <laughs>
엄마, 엄마랑 진짜 오랜만에 같이 자본다.
응? <laughs> 그러게, 오랜만이네.
엄마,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야 돼.
음, 그래.
아빠, 주무세요.